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다수 고발을 접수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조 대법원장을 입건하고 사건 검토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공수처 관계자는 오늘 열린 정례 브리핑에서 조 대법원장 입건 사실과 관련해 아시겠지만 관련 고발건이 한두 건이 아니다. 일부는 수사 사 부와 수사 삼 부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조 대법원장이 피의자 신분이 맞느냐는 질문에도 고발된 사건이 워낙 많다며 아시겠지만 저희는 고발이 되면 자동 입건되는 시스템이라고 답했습니다. 조 대법원장은 앞서 일부 시민단체 등에서 이재명 대통령 사건 파기환송 선고와 관련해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당했고 윤석열 내란 재판 배당과 관련한 의혹 등으로도 공수처에 고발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피고발인인 조 대법원장을 입건하고 수사부서에 배당해 검토 중이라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한편 공수처 관계자는 룸살롱 접대 의혹을 받는 지귀연 판사 사건에 대해서는 수사팀에서 한창 수사하고 있다며 다만 처분 시기 여부는 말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이 관계자는 지판사에 대한 압수수색 보도 이후 진전된 상황이 있느냐는 질문에는 보도가 없었던 걸로 봐서는 여기서 말하기는 곤란하다. 추가 보도는 없는 것으로 안다고 말을 아꼈습니다. 공수처는 최근 종료된 순직해병 특검으로부터 국회 위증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다며 오동운 공수처장 등이 기소된 상황인데 이에 대해서는 곤란한 부분이 있지만 현재 맡은 일은 큰 지장 없이 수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혹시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현직 대법원장 신분으로는 최초로 조희대 대법원장이 입건이 됐습니다. 어, 대개 이제 피의자로 전환이 되는데요. 조희대 대법원장, 물론 이미 여러 건으로 고발을 당했고 입건이 된 상황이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조희대 대법원장 윤석열 내란 재판을 지정 배당한 것이 아니냐, 꽃기 배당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을 받고 있고요. 이 건으로도 고발이 됐습니다. 지금 수사부서에 배당이 된 상태라고 하고요. 뭐 이뿐만은 아닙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선포 사태와 관련해서 내란에 동조하거나 방조한 혐의로 어, 또 고발이 된 바가 있습니다. 여러 건 중에 피의자 신분인 조희대 대법원장이 아마 가장 뼈아프게 느끼는 부분이 바로 이제 지금 말씀드린 내란에 동조했거나 방조했다라는 혐의와 관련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일단 저희가 준비한 영상을 하나 보시고요. 임태훈 소장님을 전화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함께 보시죠.
그 조희대 대법원장 입건됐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저는 몰랐습니다.
혹시? 아, 그래요?
네, 네.
예.
저희가 사실 이제 일반적으로 입건만 가지고 그렇게 표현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예. 예. 예.
누, 누군가 고소 고발하면 이제 곧바로 입건이 되니까 그것만 가지고는
예. 예. 근데 그분이 피의자 전환이 됐다는데 그건 사실 확인이 안 된 거죠?
입건됐으면 일반적으로 피의자이긴 하죠.
예. 아, 예.
신분 자체가 형사소송법상은.
예. 예.
근데 이제 그것만 가지고 곧바로 우리가 어, 뭐 물러나야 된다 혹은 이해충돌이라고 바로 평가하기는 어렵지만 그런데 범죄의 가능성이나 정황들을 보면 이미 매우 의심스러운 상황이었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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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어, 십이 삼 비상계엄 때 윤석열 편을 들어주는 어, 속보를 냈던 것들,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최소한 이 불법 비상계엄, 그러니까 내란에 어, 중요임무종사까지는 아니더라도 부하 수행까지는 방조 역할을 하는 역할은 했다고 저는 봅니다.
예. 네. 예. 예. 예.
네, 지금 영상 함께 보셨는데요. 이제 일단 뭐 김용민 의원도 어, 방송을 통해서 처음 들었다고 하고 입건된 소식에 대해서는 잘 듣지 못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직접 조희대 대법원장을 고발한 군인권센터 임태훈 소장님 전화로 연결해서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의 입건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 있는데 고발을 하신 입장이잖아요, 임태훈 소장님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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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가 고발을 했죠.
네, 어떤 혐의로 고발을 하셨습니까?
일단 저희가 그냥 근거 없이 고발한 건 아니고요.
네.
그 대법원장의 지시로 그날 계엄 당일 그 긴급 간부회의 소집을 했어요.
네.
그 간부회의 소집에 대한 정보공개 청구를 했고요.
네.
그날 회의를 무슨 내용으로 했고, 회의 참석자가 누구고, 회의 개최, 회의 개최 시간, 회의 끝난 시간 등등 저희가 이제 썰어서 이제 이걸 이제 정보공개 청구를 통으로 하면 통으로 이상하게 나기 때문에 저희가 세분화해서 그 하나의 긴급회의지만 여기에 세분화돼서 저희가 조각조각 내서 정보공개 청구를 했는데 몽땅 부존재, 부존재.
음, 음. 네네.
그러니까 그런 건 없다라고 부존재 결정을 내려서 저희한테 통보했고, 조희대 대법원장의 <clears throat> 관사가 대통령, 대통령 관저 바로 담을 붙어서 있어요.
아, 예. 음. 네네.
한남동에.
네.
그래서 어, 관저 출입 기록, 그리고 당시 대법원에 출입한 공무원, 비공무원 출입 기록 일체를 한 여섯 가지로 해서 저희가 신청을 했는데, 세 가지는 부존재, 세 가지는 비공개 처분해서 저희가 어, 조사를 좀 나름대로 했는데, 당시 그 긴급회의가 시작될 무렵에 조선일보와 중앙일보와 채널에이가 속보를 냈어요.
음. 네. 예. 음. 네. 맞습니다. 그때 가장 발빠르게 움직였죠, 보수 언론들이.
네. 예, 그래서 그 대법원 관계자가 사법권을 그, 어, 계엄, 계엄사령부에 넘기는 걸 검토하고 있다라고 진술을 한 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어떠한 정정보도 요청이나 대법원이 그 사실이 아닙니다를 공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기정사실이라고 판단하고 정보공개 청구에 대해서 부존재, 비공개 각각 한 것을 어, 저희가 묶어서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로 조희대 대법원장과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을 고발을 했습니다.
예. 음, 음. 계엄군에게 넘기려고 한다. 예. 예. 네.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 주 전쯤에 저희가 한 삼 주 전쯤에 이제 고발인 조사를 받고 왔는데, 어, 저희가 이제 받으러 가니까 대법원이 그 내란 특검에 그 질의서에 답변서를 보냈더라고요.
네. 네. 음. 네네.
그래서 그 부존재한다는 그 대법원 긴급 간부회의에 대한 답변서를 보내와서 저희가 좀 놀랐어요.
아니, 부존재한다면은, 예.
왜냐하면 부존재하는데 하는데 그거에 대한 답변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가 저는 의문이었고,
그 답변까지는 지금 확인을 하지 못한 상태인 거죠? 어떻게 답변을 했는지.
아, 답변, 답변을 뭐 조각적으로 좀 했는데요.
예.
대법원장의 출근 시간은 당시 공공 시 사십 분에 출근을 했고, 어, 법원 행정처장 공공 시 오십 분에 이제 출근을 했고, 어, 이 긴급 간부회의는 공두 시 삼십 분 정도까지 계속 지속됐어요.
음. 예. 네네. 이미 계엄이 해제가 의결이 된 이후에도.
그래, 해제된, 의결된 이후에 계속됐고, 저희가 몇 가지 사실을 확인한 것 중에는 계엄사령부가 대법원에 여섯, 다섯 차례인가 여섯 차례 전화를 통해서 그 재판 사무를 넘기라고 계속 지속적으로 요구한 것이 통신기록 내역에 나와 있어서 통신기록은 저희가 봤습니다.
예. 음.
들어가서.
통신 기록을 봤다는 거는 전화한 것 자체는 이제 사실로 확인됐으나 전화, 전화 내용은 어떤 건지까지는 확인을 못 하신 상태입니까?
사실은 확인됐, 확인됐고요. 내용을 통한 사람들에 대한 소환조사가 이루어졌는지는 봐야 되는데, 저희가 가장 우려하는 것은 십이월 삼일에 어, 그, 저희 십이월 삼일이면 일 년이 지나는 시점에 조희대 대법원장과 천대엽 대법, 어, 법원 행정처장의 통신기록이 삭제되기 때문에요.
예. 음. 예. 네네.
그 통신 내역을 확보하고 있는 게 일 년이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저희가 신속하게 통신영장을 신청하고 강제수사를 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네네.
그 과정에서 조희대, 천대엽이 피의, 형사 피의자 입건됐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예. 아, 그러니까, 예.
네, 그러니까 저희가 피의자 입건을 언제 하는 거냐 했더니 피의자 입건됐다라고 얘기를 어, 당시 어, 내, 내란 특검 어, 수사관들이 저희에게 해줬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인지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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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러면 소환 조사가 언제쯤 이루어지겠다 이것까지는 지금 파악하신 건 없으신가요? 조희대에 대해서.
소환 조사는 보다도 통신영장이나 압수영장 이런 것들이 과연 신청이 됐을까?
네. 음. 아, 예.
그리고 신청을 했다면은 발부가 됐을까?
됐을까?
발부가 안 됐다면 사실상 사법 방해에 해당되는, 수사 방해에 해당되는 것인데, 그렇다면 조희대 대법원이 내란에 공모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란 특검에 출입하는 출입기자들이 이 부분에 대한 통신영장 신청이나 뭐 소환조사나 또는 대법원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했는지를 질문을 해야죠.
그렇죠. 예, 예. 음, 음. 네. 네. 음.
근데 지금 거기에 대한 어떤 기사도 나오지 않는 것이 저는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네. 그러게요. 예, 예.
어, 저는 검찰 출입 기자들에게 굉장히 대단히 유감스럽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 언론사는 그 헌법에서 보장된 언론의 자유가 있고, 그 헌법에 보장된 언론의 자유라는 것은 국민 기본권을 지키는 업무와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는 일을 해야 되는데, 검찰청 안에서 출입처 안에서 취재가 안 되고 있는 것이 예, 저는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각 언론사들이 하루빨리 좀 그 각성하고, 어, 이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수사를 어느 정도 진척시켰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음.
이거 만약에 안 하면요, 어, 정치권 일각에서 얘기하는 제삼의 특검을 추진할 수밖에 없다라는 또 여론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그, 어, 저는 그렇게 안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예. 네. 음, 음,
그러니까 뭐냐면 그날 밤 핵심이 이거예요. 그날 밤 위헌성을 논의를 했다면 그 위헌성 논의한 걸 공개하시면 됩니다.
음. 예. 그렇죠. 밝히면 된다. 떳떳하면 밝히시라.
예, 왜, 아, 그, 그 얼마나 떳떳하고, 어, 자랑스럽습니까?
예. 예.
그런 논의는 우리 헌법 교과서나 우리 국정교과서, 국정교과서 아니지. 하여튼 교과서에, 역사 교과서에 새길 만한 빛난 가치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음. 네네.
그런데 앞으로, 앞으로는 위헌성 논의를 검토했다 그러면 뒤로는 부존재한다 그러고 있고, 그리고 당일날 밤에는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새벽 여섯 시쯤 천대엽이 법원 내부망에 이상한 소리나 하고 있고, 지금 이때까지 단 한 번도 그 내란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지금 와가지고 사법 독립 얘기하면서 법원장들 끌어모아가지고 뭐 포도대장들 끌어모아가지고는 뭐 무슨 무력 시위하는 것도 아니고 정권에 대해서.
지금, 네. 음, 음, 음. 예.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것이 어, 조희대 대법원이 제이의 내란을 흑치하는 짓이다.
음.
헌법 문란 행위다.
예, 예.
아, 아울러서 내란 특별재판부에 대한 그 위헌 얘기를 하는 것도 저는 아니요, 어불성설 아니고 사법부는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죠.
어불성설이다. 예. 네.
아, 사법불신이 강한 국민들의 질책을 검열히 받아들이고 공정한 재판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정치권이 추진하는 내란 전담 재판부에 대한 위헌성 소지를 최대한 최소화해서 그 재판이 공명정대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입법부와 논의하겠다라는 게 사법부 독립의 요체인 거죠.
음, 음, 음. 예. 아, 그렇게 나와야 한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는 세 개의 바퀴로 우리 공화국, 민주공화국이 돌아가는 시스템 중에 하나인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 행정부는 내란을 일으켰기 때문에 탄핵을 당했고 파면됐고요.
음.
입법부도 거기에 대해서 계엄 해제를 시켰습니다. 그럼 사법부가 답변해야 될 건 일 년 동안 왜 내란범 한 명조차 선고가 없었는지에 대한 자기 성찰과 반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 없이 사법 독립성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국민들이 이걸 납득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조희대 대법원장이 피의자 신분이 됐다. 공수처에 입건됐다라는 얘기.
어.
뭐 며칠 전부터 관련해서 뭐 예, 내용들이 좀 나오던데요. 어, 오늘 공수처가 아예 브리핑을 했습니다. 입건이 돼 있고 어떤 혐의인지는 뭐 고발 자체가 여러 건이 동시 접수, 접수가 돼가지고 뭐 배당이라든지 어, 혐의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았어요. 어, 배당이 뭐 수사 사 부에 됐냐 어디에 됐냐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뭐 어떤 거는 일 부에 돼 있고 어떤 건 삼 부에 돼 있고 이렇게 뭐 이렇게 펼쳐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관련해서 그럼 피의자 신분이 맞냐? 이걸 또 기자가 질문을 하더라고요.
입건을 했으면 피의자죠.
입건이 되면 피의자가 되는 거죠.
예.
따라서 사상 초유의 현직 대법원장이 피의자 신분인 상황이 됐다.
음.